성형을 받으시려는 분들 입장에서 가장 큰 고민은 무엇일까요? 비용, 수술 후 모습, 부작용 등등의 걱정을 많이 하실 것 같고, 그중 가장 큰 고민은 어느 성형외과를 선택할 것인가 일 것 같습니다. 병원이 너무 많다 보니 어떤 기준을 가지고 병원을 선택해야 할지 혼란스러운 것 같아서 이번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가끔 뉴스에서 비전문의에게 수술을 받은 분들의 부작용 사례를 볼 수 있는데요. 이를 막기 위해선 집도의가 성형외과 전문의가 맞는지부터 확인하셔야 합니다. 그 방법은 크게 세 가지로 나눌 수 있는데, 첫째, 의사의 이력을 확인하셔야 합니다. 대부분의 병원 홈페이지에 의료진의 이력이 명시되어 있기 때문에 쉽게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력에 성형외과 전문의라면 자동으로 등록되는 대한성형외과학회의 정회원으로 명시되어 있는가를 확인하시면 됩니다. 간혹 국제성형외과 전문의라고 국제라는 단어를 붙이는 이력은 의심해 보셔야 합니다. 둘째, 병원 간판을 확인하셔야 합니다. 간판에 땡땡땡 성형외과 의원 혹은 땡땡땡 성형외과라고 되어 있으면 성형외과를 전공한 전문의가 맞습니다. 하지만 땡땡땡 의원 진료과목 성형외과라고 되어 있으면 성형외과 전문의가 아닌 타과의 전문의이거나 비전문의 운영하는 병원입니다. 셋째, 대한성형외과 전문 사이트 성형코리아에 들어가셔서 전문의의 이름 또는 병원명을 검색해 보시면 됩니다. 검색 결과에 나오지 않는 곳은 비전문의 혹은 비전문의의 병원입니다. 성형수술뿐만이 아니라 병원에서 일어나는 모든 종류의 의료행위에는 안전이 가장 중요합니다. 이 점이 보장되지 않는 병원이 생각보다 많습니다. 그래서 상담 시 두 가지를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첫째, 환자의 안전을 위한 시스템이 갖추어져 있는지. 대부분의 성형수술은 수면 마취 또는 부분 마취 후 이루어지는데, 수술 전 환자의 모든 상태를 고려한 가장 적합한 마취법을 적용할 수 있는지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또한 수술 중 일어날 수 있는 응급 상황에 대비한 수술 장비 및 시스템이 마련되어 있는지도 꼭 물어보셔야 합니다. 둘째, 체계적인 사후관리 프로그램이 있는 병원인지 확인하셔야 합니다. 모든 성형수술은 수술 못지않게 사후관리도 매우 중요합니다. 성공적인 수술임에도 불구하고 관리를 제대로 하지 못해 안 좋은 결과가 발생하기도 하기에 수술 후 환자 스스로 관리하는 방법을 명확히 알려주거나 수술 후 방문 케어를 받을 수 있는 병원인지 물어보셔야 합니다. 저희 병원은 환자 개인 체질, 환경 등에 따라 결과가 달라질 수 있어서 붓기나 흉터 등은 사후 관리로 충분히 해드리고 있으며, 환자 입장에서 필요한 서비스를 수술 전후 똑같이 제공하고 있습니다.
성형수술을 원하는 사람들은 눈, 코, 주름 성형 등 수술 부위가 모두 다릅니다. 거기에 체형, 얼굴 골격, 피부 상태, 근육량 등도 전부 제각각이기 때문에 각각 다른 수술법과 진단이 필요하죠. 전문의와 세심한 상담 후 자신의 얼굴, 피부 상태에 맞는 맞춤형 수술법을 제시해주는 병원을 선택하셔야 합니다. 하지만 많은 환자분들이 인터넷과 유튜브로 알아본 근거 없는 정보로 자신의 상태와 수술법에 대해 모든 걸 판단하셔서 오시기도 합니다. 그런 경우 의사와 상담을 할 이유가 없을 뿐더러 잘못된 수술 결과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 또한 대다수의 환자분들은 자신에 맞는 진단이 아닌 성형 플랫폼 리뷰글과 검색 상위에 노출된 병원 기준으로 수술을 결정하기도 하는데 그 또한 적절한 선택법은 아닐 것입니다. 가장 중요한 것은 일반적으로 쉽게 접할 수 있는 정보가 아닌 전문의와의 충분한 상담을 통해 자신에게 딱 맞는 시술을 찾는 것입니다. 이 부분에선 어느 정도 본인의 시간과 노력이 필요하시며 그러셔야만 안전하고 만족스러운 결과를 얻으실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성형 상담 시 원하는 것을 다 들어줄 듯 말하는 병원보다는 성형외과 전문의로부터 체계적인 개인 맞춤 상담과 진단, 풍부한 성형수술 경력이 있는 병원에서 집도를 받으셔야 안전하고 수술 결과도 좋으실 것 같습니다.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며 다음에는 더 좋은 컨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